예, 안녕하세요. 김동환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렇게 뭐 화면으로나마 인사드리게 돼서 반갑습니다. 지금 한국콘도 스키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스키는 주로 용평에서 타고 가끔 한국콘도 스키장에서 탑니다. 데몬 한 10년 한 것 같아요. 지금 저는 뭐 노예 인터대회도 갔었고 뭐 여기저기 다녀보고 외국 데몬 친구들하고 많이 교류도 갖고 있었는데, 처음에 초창기에 저희들이 시작할 때는 부족하고 어려운 점이 많습니다. 그렇지만 이제 연맹이 발족되고 점점 나아지고 걸 느끼고 있고요. 그리고 demonstrator라고 하면 역시 한국 스키의 인터스키의 어떤 이정표로서 저희들 역할을 좀 열심히 해야 될 것 같고, 지금은 예전에 비해서 나아지고 있다는 제가 벌써 10년 가까이 했다라는 것은 벌써 그 자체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우리 후배들이 좀 더 열심히 타가지고, 물론 저희 선배들은 후배들이 계속적으로 스키를 탈 수 있는 어떤 여건 마련해 주겠지만은 후배들도 계속 좀 더 노력하셔가지고 저희 자리를 빨리빨리 뺏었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 스키 교실은 그렇습니다. 지금 저희 demonstrator들이 직접 겨울에 한 4, 5회 주말이나 아니 일요일을 이용해서 지금 스키 강습을 하려고 합니다. 지금 저희 <clears throat> 뉴스로 공지를 낼 것이고 저희 데몬들이 최선을 다할 거니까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저희 데몬들하고 직접 만나 스키 탈 수 있는 그런 좋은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항상 그렇습니다. 제가 데몬으로서의 어떤 명예만 찾는다기보다는 어떤 의무를 끼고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. 데몬으로서 해야 할 일이 너무너무 많습니다. 뭐 스키 보급이나 뭐 스키에 관한 책이나 여러 가지 스키가 전반된 모든 산업에 대해서도 항상 데몬이 앞장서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고요. 그런 쪽에서는 최선을 다하고 계속적으로 저희 지도자 연맹과 demonstrator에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